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적과 교전 중 빠른 지원을 부탁합니다.
이설 양 이설 이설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A 지역으로 갈게. 흑룡탄 투척!
양
B에서 B로 진격한다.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B로 진격. 짜야겠습니다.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이설 이설 흑룡. 아 미워. 나한테 1억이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양! 양! 어시!
미션 성공.
나는 선량이다 냥.
블루팀 승리.
우후! 유후! 덩실덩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합시다.
저는 그럼 개돌합니다.
그래.
거기 숨은 거 다 보이거든요.
수류탄 투척!
B에서 섹시 댄스 갑니다.
B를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이설탄 투척. 아이고 이뻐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신속히 이동합시다.
이설.
수류탄 투척! 거기 숨은 거 다 보이거든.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거기 숨은 거 다 보이거든요.
이 정도 아닌데.
너 딱 기다려.
임무를 성공적으로
A 갈게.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설. 양. 양. 이설. 양. 양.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이설이랑 A에서 데이트하실 분.
엄호를 부탁합니다.
이설. 수류탄 선물이야. 아무나 B에서 데이트하실 분.
내가 말한 대로만 움직여. 그럼 이길 테니까.
완전 좋았어요. 바닥에서.
미션 성공.
나는 설렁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설. 수류탄 투척.
A 지역으로 갈게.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없을 거야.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B에서 섹시 댄스 갑니다. 텐션 냥냥. 아, 나 진짜 이 정도 아닌데. 아이.
당연히 안 되지. 되겠어 그게? 내가 말한 대로만 움직여. 그럼 이길 테니까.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A 지역으로 갈게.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전혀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먼저 봤는데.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B로 집결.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수류탄 투척! 내가 말한 대로만 움직여. 그럼 이길 테니까.
수류탄 선물이야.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목표 지점 진입을 시도하죠. 엄호를 부탁합니다. 이동할 땐 빠르고 조용하게. 집결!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B로 집결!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A 지역으로 갈게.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A 지역으로 갈게. A 지역으로 갈게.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이동할 땐 빠르고 조용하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저 엄호해주세요. 지금이요.
엄호해달라니까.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잘 안 보일 텐데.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날아가요.
시끄러워서 싫은데.
수류탄 투척. 얼마나 크게? 이설이랑 A에서 데이트하실 분. 이설탄 투척. 아이고 이뻐라. 이설이랑 A에서 데이트하실 분. 거기 숨는 거 다 보이거든요. 너 딱 기다려.
네, 그렇게 하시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는 설레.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제발 많이 맞아라! 거기 숨는 거 다 보이거든요. 너 B에서 섹시 댄스 갑니다. 완전 좋았어요. 반하겠잖아. 거기 숨는 거 다 보이거든요.
미션 성공.
너 딱 기다려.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길막 좀 하지 말라고요.
태경.
수류탄 투척!
수류탄 선물이야. 아무나 받아. 수류탄 선물이야. 아무나 받아.
B로 집결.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시도하죠. B로 집결. 엄호를 부탁합니다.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흑룡 갈게. 물론 A 지역으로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이동할 땐 빠르고 조용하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적군, 네 얼굴 잊지 않겠어.
진! 흑룡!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다음 임무는 뭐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빨리 가자. 얼른. 알겠습니다.
양!
수류탄 투척. 수류탄 발사. 거기 숨는 거 다 보이거든요. 너 딱 기다려. B로 집결.
너 이름 배워놨다.
B로 집결. 작전을 다시 짜야겠습니다.
말하기 전에 생각이란 걸 좀 하고 말하지.
내 소중한
A 지역으로 갈게. 목표 지점 진입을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A 지역으로 갈게. 물론 날 찾을 순 없을 거야. 내가 말한 대로만 움직여. 그럼 이길 테니까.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하세요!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거기 숨는 거 다 보이거든요. 알겠습니다.
와우, 나 멋있게.
기다려. 오빠 진짜 짱 멋있어. 간다. B에서 섹시 댄스 갑니다. B에서 섹시 댄스.